오늘은 이제 손님분께서 베라크루즈 차량을 찾으셔가지고 이제 보러 왔어요. 지금 외관 보고 왔을 때는 크게 뭐 이상은 없었고요. 다만 아쉬웠던 부분이라고 한다면 어 앞쪽 범퍼 쪽에 약간 어 이제 단차가 조금 있었고, 여기 보시면 좌측 사이드 미러가 깨져 있어요. 끝에 부분이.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고, 지금 내부 보시면 문 쪽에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누르면 양쪽 지금 다 잘 열리는 상태고, 핸들 그 좌측 밑에 쪽에 보시면 어 지금 사륜 바꿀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밑에는 핸들 열선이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풋브레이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걸어봤을 때 엔진 상태는 뭐 나쁘지 않아요. 어 지금 알피엠 게이지도 뭐 유동 없이 정상적인 수준에서 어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고, 정확하게 키로수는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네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카드는 여기 왼편에 꽂으시면 되고, 그리고 내비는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누르게 되시면 예, 내비는 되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핸드폰 내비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이거보다는 어, 이제 후방 카메라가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후방 카메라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블루투스 동작되고 제이비엘 사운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소리 한번 나오는지 볼게요.
예, 소리는 잘 나오고 지금 제가 에어컨을 틀어놓은 상태예요. 어, 근데 지금 시원한 바람은 지금 에어컨 틀어봤는데 시원한 바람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예, 지금 히터로 변경된 상태고 따뜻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조장치는 크게 문제가 없는 듯 보이고요. 밑에 하단부에는 여기는 그냥 수납 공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열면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고, 밑에 이쪽 부분에는 이제 키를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키를 꽂으시면 이게 딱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는 시거잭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부분에 여기 푸시라고 되어 있는데 누르시면 여기는 이제 유에스비 포트가 되어 있고요. 뭐 옥스선이랑 여기 오른쪽 부분에도 충전기 꽂을 수 있는 십이 볼트 잭이 있어요. 그리고 운전석하고 조수석 양쪽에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가 있습니다. 지금 팬이 돌아가는 걸로 봐서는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뭐 찢어지거나 크게 해지거나 뭐 그렇지는 않고요. 뒷좌석도 많이 해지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뒷자리 시트 상태는 뭐 방금 보신 것처럼 뭐 이 정도면 깔끔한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카시트 장착할 수 있게끔 아이소픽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 필러에 보시면 예, 송풍구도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오른쪽에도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에어컨이랑 히터 어, 나오는 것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뒷자리 열선 예, 둘 다 동작되는 부분 확인했고요. 바람 세기도, 바람 세기도 조절이 됩니다. 뒤에서도 충전할 수 있게끔 십이 볼트 잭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예, 한번 열어볼게요. 어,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니고 그냥 일반 썬루프이기 때문에 뒤에까지 다 열리진 않습니다. 지금 뒷좌석에서 본 베라크루즈 차량 내부 모습이고요. 차량 등급은 브이엑스엘 등급으로 최고 높은 등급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옵션 들어갈 거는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사륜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옵션 살펴보게 되면 어, 문 쪽에는 메모리 시트 아까 장착이 되어 있었고, 어, 핸들 좌측에는 핸들 열선, 그리고 사륜 바꿀 수 있는 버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사용되기 때문에 핸들 쪽에는 핸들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고 우측 상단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었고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소리 잘 나왔었고 공조장치도 잘 나오는 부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부분에 양쪽 열선 시트 예, 되는 거 확인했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정상적으로 동작되는 부분 예, 확인했습니다. 이제 손님분께서 봐달라고 하셔서 지금 와서 보고 있는데 뭐 이 정도면 어, 크게 문제 없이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나 이제 베라크루즈는 현대의 명차 중 하나이기 때문에 관리랑 정비만 잘 해주신다면 삼십만 킬로미터 이상 무조건 탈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정도면 어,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엔진하고 미션 부분에 크게 이상 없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어, 안심하고 어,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웠던 부분은 이제 왼쪽에 사이드미러가 깨진 부분이 조금 있었고 앞쪽 범퍼 쪽에 단차가 조금 있었다. 그리고 중고차를 구입을 하게 되시면 어느 정도 수리비는 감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사이드미러 교환을 하거나 뭐 범퍼를 수리를 한다던가 하는 부분들은 뭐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차량 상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앞쪽에 유리가 지금 금이 좀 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차주분께 말씀드려서 어, 수리가 가능한지 여쭤봐야지 될 것 같네요.